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퍼즐 모바일 게임인 Strange Horticultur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trange Horticulture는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을 통해 팔월 이십팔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설치와 로그인하는 방법은 별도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실행했습니다. 페이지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금주의 무료 게임 배너 확인할 수 있습니다. Strange Horticulture 배너 클릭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 설치 버튼 클릭합니다. 설치 후 바로 게임하지 않을 거라 설치 중지하겠습니다. 설치 과정 오른쪽에 있는 설치 중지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확인해보면 설치 버튼이 다운받아 설치하기 아이콘으로 변경된 것 볼 수 있습니다. 메람에서 무료 구매한 내역 확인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좌측 상단 Back 버튼 클릭해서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측 상단 사람 아이콘 클릭합니다. 설정 화면으로 이동되었습니다. 계정관리 메뉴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상단 메뉴 선택 항목 클릭합니다. 거래 메뉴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Strange Horticulture 게임 항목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주에 에픽 무료 모바일 게임 Strange Horticulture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